중원대학교 예비군 대대에서 병무 관련 사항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병역 이행 방법의 종류입니다. 병역 이행 방법에는 육해공군 간부 및 병무청장이 선정하는 상근 예비역, 사회복무요원, 전문연구요원, 산업기능요원의 방법이 있습니다. 육, 해, 공군병으로 병역을 이행하는 방법은 가장 기본적이고 보편적인 방법으로 징집병과 모집병으로 구분되어 복무기간은 표에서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상근 예비역은 현역병 입영자 NG 액션. 상근 예비역은 현역병 입영 대상자 중에서 지방병무청장이 선발하며 입영 후 기본 군사교육 5주 후 소집되어 집에서 출퇴근하며 거주지 인근 예비군 부대에서 18개월간 복무를 합니다. 사회복무요원은 21개월 동안 자가에서 숙식하며 출퇴근 근무를 하겠습니다. 전문연구요원과 산업기능요원은 정무 장병이나 자원에 의해 선발되며 전문연구요원은 36개월, 산업기능요원은 34개월 또는 23개월을 복무하겠습니다. 다음은 재학생 입영 방법입니다. 재학생 입영은 병무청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병무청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 현역 입영을 클릭하고 다음은 군 간부 지원 방법입니다. 군 간부 지원은 총 4가지 방법이 있으며 학사 예비장교 후보생, 장교로서의 학사사관, 장교 부사관이 가능한 군 가상 복무지원금 지급 대상자, 그리고 전문사관 지원이 가능합니다. 재학생은 모두 지원 가능하며 의무 복무기간은 3년입니다. 군 업무와 관련된 궁금한 사항이나 의문사항은 언제든 직장예비군 대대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전화번호는 043-830-8191번입니다. 감사합니다.